11번으로 가겠습니다. 11번. 리차드슨 넘버에 관한 설명인데 리차드슨 넘버에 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리차드슨 수가 0에 접근하면 분산이 줄어들고요. 결국 대류난류만 존재한다가 아니라 우리 0에 근접하면 어때? 난류가 존재한 게 존재하는데 어떤 거? 기계적 난류죠. 그쵸? 예, 강제 대류 또는 기계적 난류 이렇게 얘기하지. 대류 난류는 우리가 마이너스 값으로 가면 가면 갈수록 대류 난류만 존재하는 거지. 열적 난류, 자유 난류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1번 자체 틀렸어요. 그 다음에 무차원수를 근본적으로 대류난류를 기계적인 난류로 전환시키는 율을 측정한 것이다. 큰 음의 값을 가지면 굴뚝의 연기는 수직 및 수평 혼합이 빨리 수평 방향으로 빨리 분산이 되고요. 0.25보다 크게 되면 수직 혼합이 없어지고 수평상의 소용돌이만 남게 된다. 맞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됐고요. 12번 넘어갑니다. 지상으로부터 500m까지의 평균 기온 감률이 100m당 1.2도씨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100m에서의 고도, 100m 고도에서 17도씨라면 400m, 즉 어떻게 300m가 증가한 거잖아요. 100m 증가할 때마다 1.2도씨가 떨어지는 거니까 200m가 지나가면 2.4도씨, 300m, 3.6도씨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17도씨에서 어떤 거? 3.6도를 빼줘야지. 그쵸? 예. 우리가 100m에서는 17도씨였으니까 400m 즉 300m가 증가한 거니까 3.6도가 감소된 거지. 그래서 13.4도가 되는 거죠. 13.4도. 됐습니다. 13번 보시면 황산화물이 각종 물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명인데 틀린 거. 황산화물이 각종 물질의 영향, 틀린 거 그랬으니까 공기가 SO2를 함유하면 부식성이 매우 강하게 되죠. 공기 중에 SO2 함유하면 부식성이 강한다. SO2는 대기 중에 분진과 반응해서 황산염이 형성됨으로써 대부분의 금속을 부식시킨다. 대기에서 형성되는 아황산 및 황산은 석회라든가 대리석, 시멘트 등 각종 건축재료를 악화시킨다. 황산화물은 대기 중 또는 금속의 표면에서 황산으로 변함으로써 부식성이 더 강해져야지, 약해지게 하는 게 아니라 강해진다 그래야죠. 그렇죠? 예. 그래서 답은 4번이 맞고요. 14번도 대기오염물질 중에서 바닷물의 물보라 등이 배출원이고요. 1차 오염물질이라는 것은 그렇죠? 뭐야? 물보라 그건 뭐야? 예, NaCl 염화나트륨 말합니다.
15번 연기의 형태에 관한 설명 중에서 옳지 않은 거 그랬네. 옳지 않은 거. 지붕형은 하층에 비해서 상층이 안정한 대기 상태를 유지할 때 발생한다. 지붕형은 상층이 안정해 불안정해요. 위가 연기가 위로만 퍼지는 거야. 상층이 불안정하고 하층이 안정할 때니까 반대로 됐죠. 맞죠? 예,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16번 인체 내에 축적되어 있는 영향을 주는 오염물질 중에서 하나의 혈액 속에 헤모글로빈과 결합해서 카르복시 헤모글로빈을 형성한, 우리 카르복시 헤모글로빈을 형성하는 것은 어떤 거? CO죠. 메타헤모글로빈 형성하는 것은 우리가 질소산화물이 되는 거고, 그래서 헤모글로빈 결합해서 하는 게 카르복시 헤모글로빈은 일산탄소에 대한 영향이다 라고 보시면 거고요. 17번 보시면 굴뚝에서 배출되는 플룸의 유효 상승고를 델타 H는 이렇게 표시됐습니다. <clears throat> 하고자 합니다. 굴뚝의 내경, 그 다음에 풍속이라고 할 때 델타 H를 4m까지 상승시키려 한다면 배출가스의 분출 속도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요, 여기 보시면 연기의 상승고도 델타 H는 우리가 직경 D 곱하기, 여기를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표시가 W 나누기 뭐로 U로 나왔나요? U에 여러분들 1.4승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W하고 U가 뭔지를 아셔야죠. 그렇죠? 여기서 지금 우리 그 교재에서 우리 배웠던 건 항목이 틀린 건데, 지금 보시면 이 델타 H 유효굴 좀 더 높아지고, 여러분들 이게 저희가 나는 VS하고 V하고 났나요? 어떻게 났나요? 이렇게 났지 않았나요? 그렇죠? 이게 뭐가 되는 거야? 토출 속도가 되는 거지. 이건 상당히 풍속이 되는 거였고, 그렇죠? 근데 여기 W하고 U하고 어떤 거로 나와야 돼? 당연하지. 이게 VS가 뭐가 되는가? 토출 속도가 돼야죠. 이게 클수록 얘가 커지는 거니까. 맞죠? 예, 반대로 놓으면 안 됩니다. 얘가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의 속도가 되는 거고, 얘가 굴뚝 상단에서 풍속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보시는 건데, 지금 보시면 뭐 물어보는 거예요? 아, 분출 속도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떤 거? 델타 H가 얼마큼 된다는 얘기야? 델타 H가 4. 얘가 4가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직경은 얼마? 직경은 내경 2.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는 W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토출 속도니까. 그 다음에 U 상단의 풍속은 3m/s라 그랬습니다. 거기에다가 얼마? 1.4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우리가 먼저 간단하게 요거 2가 넘어가면 어떻게 2가 되죠? 요거 2에 어떻게 1 나누기 1.4승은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W 나누기 3이 되는 거니까 2에 1 나누기 1.4승, 1.4, 1.4승 곱하기 3 하면 W 값이 나옵니다. 됐어요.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18번 대기층은 물리적 및 화학적 성질에 따라서 고도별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지면으로부터 상공으로 올바르게 배열된 것은 그랬어요. 뭐 다 아시겠죠? 대류권, 성류권, 중간권, 열권입니다. 대성중열, 대성중열, 대류권, 성류권, 중간권, 열권.
19번 실내 공기 오염물질 중에서 라돈에 관한 설명인데 틀린 거, 라돈에 관한 설명인데 틀린 거 물어봤습니다. 무색무취의 기체 맞고요. 근데 액화시 푸른색을 띈다 그랬는데 우리가 무색무취의 기체고요. 액화되어도 색을 나타내지 않는 게 라돈입니다. 액화되어도 색을 나타내지 않는다. 그래서 답은 틀린 건 1번이고요. 20번 보시면 <clears throat> 염화수소 1 volume per volume ppm에 상당하는 weight per weight ppm은 근데 표준 상태를 기준으로 하고 공기 밀도는 1.293kg per meter입니다. 라고 그랬네. 예, 물어보는 게 지금 우리 ppm에도요. Volume per volume ppm 있고 weight per weight ppm 있다 그랬죠? 그렇죠? 지금 우리가 물어보는 것은 1 volume per volume ppm인데 제 volume per volume ppm에 대한 단위는 아니죠. Weight per weight ppm. 그렇죠? Weight per ppm에 대한 단위는 어떻게 써야 돼요? 우리 X 해놓고 어떻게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이렇게 써놓으셔야지. 이게 weight per weight ppm에 대한 단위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주어진 것은 1 volume per volume ppm이니까 1 어떻게 쓸 수 있다? 밀리리터 per 메타 쓸 수 있다. 이게 뭐야? 1 밀리리터 per 메타 삼승이 volume per volume ppm에 대한 단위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요걸 환산해 줘야 되는 거니까. 맞죠? 그러니까 밀리리터를 그램으로 바꿔주고 밀리그램 바꿔주고 메타 삼승을 킬로그램 바꿔주는 거예요. 이 밀리리터를 그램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갖고 노는 게 지금 우리 뭐라 했죠? 염화수소라 그랬죠? 염화수소 어떤 거? HCl이잖아요. 분자량 얼마? 그쵸? 36.5가 됩니다. 따라서 이게 뭐야? 여기가 36.5 어떤 거? 밀리그램이 얼마? 22.4 밀리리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지워집니다. 이제. 맞나요? 그러면 분자에 대한 단위가 밀리그램 단위 맞춰졌고요. 분모에 대한 단위를 어떤 거? 우리가 이걸 지워주고 요 단위로 맞춰야 되는 거니까 어떤 거? 아까 주어진 게 뭐가 있죠? 공기의 밀도가 나와 있죠? 밀도로 나눠주는 겁니다. 1.293kg per 메타의 3승. 예, 요렇게 해주면 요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원하는 단위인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1 volume per volume ppm에 상당하는 weight per weight ppm이 큰 것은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게 뭐야? 어떤 거? 분자량이 클수록 나머지는 다 같잖아. 그쵸? 1 volume per volume ppm에 상당하는 1, 아니, 그 weight per weight ppm 값이 큰 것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고요. 그럼 뭐가? 분자량이 클수록 예, 커진다 이런 말입니다. 됐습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됐어요. 연소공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연소공학도 보시면